어디야? 부산국제영화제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국제 가는 날. 부국제 간다. 짜라짜란. 한화리조트예요. 어때요, 주차? 저희, 저희는 숙소에 도착했고 숙소에 바로 나와서 영화의 전당에 가고 있습니다. 지금 부산은 비가 옵니다. 뭐야, 혜민아, 우산을 가져왔었으면 <laughs> 말을 했어야지!
아, 이 우산이 있는데 꺼내기가 귀찮았는데 <laughs> 근데 비가 생각보다.
안녕하세요. 와, 와, 건물들이 다 좋대. 저희는 지금 도착을 했어요. 어디야? 부산국제영화제에 왔습니다.
혹시 줄은 어디서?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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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사강진 감독이잖아.
참여.
대박이죠?
됩니다.
좀만 뒤로 와.
나 이줄.
시작할게요. 위치 외워주세요.
오케이. 아.
아.
아니.
아니. 뭐 하세요?
성공하셨습니다. 영양분 받아가실게요.
뭐예요? 데드라인입니다. 뜯어보세요.
우리 여기 그냥 부스 돌고 있어 와서.
많아지는 그런 좀 귀여운 친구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영화 보신 분들은
와.
오.
인사해, 인사해. 너드 커넥션. 어, 너드 커넥션. 네, 나 심장 개뛰어 진짜. 지금 심박수 재봐야 돼. 엥? 뭐야?
오. 오.
아, 진짜 잘생겼다. 쩐다. 어, 부럽다. 뭐야, 어, 뭐야.
괜찮아요? 음, 파, 음, 파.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야, 배고파.
밥 먹으러 갈까?
배고파요. 저희는 국밥 먹으러 갈 거예요.
해운대. 안 돼. 이거 안 되는데.
국밥. 해운대 왔어요.
Yeah.